네, 오늘은 디제이아이에서 새롭게 출시한 매빅 쓰리 프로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 디제이아이에서 이 매빅 쓰리라는 프로젝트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인 모양이에요. 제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말에 매빅 쓰리 시네 그리고 매빅 쓰리를 받아서 리뷰를 한 지 일 년 반이 됐는데, 그 사이에 망원 렌즈를 하나 빼고 매빅 쓰리 클래식을 출시하더니 이번엔 오히려 렌즈를 하나 더 붙여서 매빅 쓰리 프로를 출시했어요. 제가 줄곧 사용해오고 있는 시네는 별도의 라인업은 아니니까 차치하고서라도 벌써 이 매빅 쓰리라는 이름으로 서로 다른 세 개의 제품군이 출시가 됐는데요. 이번 매빅 쓰리 프로는 기존에 없던 칠십 밀리미터의 준망원이죠. 이 삼 배율 렌즈를 추가로 달고 나온 만큼 이 삼 배율 렌즈로 촬영한 영상이 얼마나 쓸만한지에 따라서 이 제품의 성공 여부를 가늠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지금 한 달 살기 중인 함평에 가볼 만한 곳 중에 베스트로 꼽히는 열 곳을 다니면서 최대한 이 기존에 없던 삼 배율 렌즈를 가지고 촬영을 해왔는데요. 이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에서는 좀 더 리뷰 설명에 충실하기 위해서 음악을 깔고 영상만 보여드리는 그런 거는 따로 안 할 거니까 이 영상을 먼저 봐주시길 바랍니다. 제 리뷰에 어떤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평가를 접하시기 전에 실제로 직접 그 footage들을 먼저 보시고 이게 어떤지 느끼신 뒤에 이 영상을 보셔야 이 제품이 내게 정말 필요한가, 이 제품을 정말 구매해도 좋을까에 대한 좀 더 스스로 정확한 판단을 내리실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자, 그럼 매빅 쓰리 프로 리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 제품은 DJI 정품 판매사인 효로로몰에서 대여를 해주셨는데요. 이번에도 효로로몰에서 사은품이 굉장히 빵빵하게 나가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사은품 목록이 나가고 있는데 전품목 하드 케이스를 비롯해서 최대 샌디스크 일 테라바이트짜리 외장 하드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품 구매 생각 있으신 분들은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효로로몰 구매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효로로몰에서 혜택 받으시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적으로 조금 부담되시는 분들도 최대 칠 개월까지 무이자 할부가 된다고 하니까 효로로몰로 문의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구매 혜택만큼 중요한 게 없으니까 구매 혜택 먼저 말씀을 짧게 드려봤고요. 이제 바로 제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 dji 매빅 쓰리 프로의 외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의 포서드 센서를 사용한 기본 풀 프레임 환산 이십사 밀리미터 화각의 하셀블라드 카메라, 그리고 이분의 일 인치 센서를 사용한 백육십이 밀리미터 망원 카메라를 백육십육 밀리미터로 바꿔주고, 이제 거기에 더해 이 준망원 칠십 밀리미터 렌즈가 DJI 미니 쓰리에 들어갔던 일 점 삼분의 일 인치 센서를 달고 나오면서 매빅 쓰리라는 같은 라인업이지만 전혀 새로운 드론을 만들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제가 매빅 쓰리 시네를 메인 드론으로 사용하긴 하지만 이 DJI 미니 쓰리 프로를 정말 잘 사용을 하거든요. 심지어 멕시코 칸쿤에 촬영을 갔을 때는 어, 매빅3 시네는 갖고 가지 않고 이 DJI 미니 쓰리 프로만 가지고 가기도 했고요. 몰디브에서도 배 위에서 같이 불안한 환경에서는 무조건 미니 쓰리로 촬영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미니 쓰리 프로 일 년 사용 리뷰에서 이 DJI 미니 쓰리 프로를 이천이십이 년 베스트 드론으로 꼽았을 정도로 이 영상 퀄리티에 있어서도 상당히 만족하는 편이었어요. 그렇다 보니 이 매빅 쓰리 프로의 준망원 렌즈 스펙이 처음 나왔을 때 일 인치가 아닌 일 점 삼분의 일 인치를 달고 나온 건 조금 아쉽기는 했지만 어, 그래도 DJI 미니 쓰리 프로의 센서와 같은 크기의 센서가 들어가 있으니까 어, DJI 미니 쓰리 프로만큼의 화질만 내줄 수 있다고 하면 정말 괜찮은 카메라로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근데 이 매빅 쓰리 프로를 받고 이제 함평의 아름다운 곳들을 다니면서 이 삼 배율 렌즈로 촬영을 많이 해봤거든요. 배터리를 거의 한 이십 팩 정도는 쓴 것 같아요, 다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좀 깜짝 놀랐어요. 이 정도면 이 준망원 카메라로 찍은 영상만 가지고도 메인 영상으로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함평 가볼 만한 곳 베스트 텐 영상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을 거의 한두 개 영상 빼고는 기존 매빅 쓰리에는 없던 이 삼 배율 렌즈를 가지고 찍은 영상으로 만들 수가 있었던 거죠. 매빅 쓰리 프로가 출시되기 전에 매빅 쓰리 시네의 망원 렌즈, 이분의 일 인치 센서의 이 백육십이 밀리미터 망원 렌즈도 몰디브 리조트 촬영을 다니면서 굉장히 유용하게 썼는데요. 가까이서는 찍을 수 없는 리조트 객실의 대략적인 외관을 촬영을 해야 한다든지, 아니면 제가 브이로그를 만들면서 좀 색다른 화각이 필요할 때 이제 이 망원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을 쓰면 화면 구성이 전체적으로 풍성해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이었는데, 근데 아무래도 센서 크기가 작고 화질이 좀 뭉개지는 편이라서 이 망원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의 신뢰도는 그렇게 높지는 않았어요. 근데 매빅 쓰리 프로가 새로 달고 나온 이 중간 화각의 칠십 밀리미터 준망원 카메라는 어느 순간에나 믿고 찍어도 될 만한 정도의 화질을 보여주고 있어서 드론 촬영의 판도 자체를 바꿔놓는 어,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을 정도예요. 이건 제가 같은 앵글에 이 이정표를 놓고 기본 이십사 밀리미터 화각의 렌즈, 그리고 준망원의 칠십 밀리미터 렌즈, 마지막으로 백육십육 밀리미터 망원 렌즈로 각각 촬영한 영상인데요. 백육십육 밀리미터로 촬영한 이정표는 글씨가 선명하지 않고 살짝 뭉개지는 반면에 칠십 밀리미터 준망원 렌즈로 촬영한 이정표는 기본 핫셀블라드 카메라인 이십사 밀리미터 렌즈로 촬영한 것과 함께 놓고 봐도 선예도가 결코 떨어지지 않아서 글자의 경계선이 분명하고 선명하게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함평의 아름다운 절인 용천사에서 이런 촬영을 할 때에도 멀리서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플래카드의 글씨를 명확히 볼 수 있기도 하고요. 인물을 찍을 때는 화질은 포기하지 않으면서 피사체가 도드라지게 보이도록 배경과 분리되는 준망원 특유의 원근감도 어느 정도 연출할 수가 있어요. 또 인물뿐만 아니라 이런 풍경을 찍을 때에도 뒷배경의 풍경과 내가 부각시키고자 하는 앞부분의 자연을 원근감을 확실하게 주면서 기본 카메라의 광각 렌즈로는 촬영할 수 없는 느낌도 연출해낼 수가 있겠죠.
사실 기존 매빅 쓰리에서 이런 느낌으로 촬영을 하려고 할 때 망원 렌즈를 사용하면 화질이 뭉개져서 아쉬웠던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 매빅 쓰리 프로에 이 준망원 카메라가 새로 생기면서 이런 부분들도 완전히 커버해 줄 수 있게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기본 하셀블라드 카메라는 최대 오 점 일 케이 오십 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하고요. 준망원 카메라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그리고 망원 카메라 역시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본 카메라에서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의 슬로우 모션도 촬영이 가능한데요. 풀에이치디를 선택했을 경우에는 최대 이백 프레임까지도 슬로우 모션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또한 모든 렌즈 활용 시에 포커스 트랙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 이 삼 배율 렌즈로도 인물이나 차량을 지정해서 액티브 트랙까지 할 수가 있어서 저같이 혼자 촬영하는 일 인 크리에이터의 경우에 기존 광각만으로는 조금 단조로웠던 촬영에서 화질과 다양한 화각을 둘 다 확보하는 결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역시 활용도가 매우 높을 걸로 보여요. 그리고 이 삼 배율 렌즈가 특히 좋은 게 야생동물을 찍는다든지 할 때처럼 피사체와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해야만 촬영을 할 수 있는 경우들이 반드시 있거든요. 이럴 때 매빅 쓰리 프로의 이 새 카메라가 정말 진가를 발휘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매빅 쓰리 라인업의 드론들이 프로펠러 소리가 굉장히 큰 편이기 때문에 동물들에게 위협이 되다 보니까 조금만 가까이 가면은 바로 도망을 간단 말이죠. 제가 실제로 몰디브에서 수면에서 헤엄치는 돌고래를 촬영할 때 해수면 위 오 미터 정도로 촬영을 하면서 이 돌고래들을 따라갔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조금 헤엄치다가 이 위에서 뭐가 시끄러우니까 바로 물속으로 들어가고 이제 드론이랑 조금 멀어지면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곤 했었어요. 이럴 때 이제 매빅 쓰리 프로의 삼 배율 카메라를 이용하면 기본 카메라로 찍을 때보다 세 배 정도 높이인 십오 미터 정도에서 같은 앵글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니까 동물들에게 위협이 되지도 않고 더 지속적으로 촬영을 이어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컬러를 보시면 기존 매빅 쓰리의 노멀 컬러와 에이치엘지, D-Log 이렇게 세 가지 색상에 더해서 D-Log M이라는 컬러 프로파일이 새로 추가가 됐어요. 이 D-Log M은 전혀 새로운 건 아니고 이제는 너무 옛것이 돼버린 듯한 매빅 투에 들어가 있던 컬러 프로파일인데요. 이번에 매빅 쓰리 프로에 새로 달고 나온 칠십 밀리미터 준망원 카메라를 위해 넣어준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이 준망원 카메라에다가 D-Log가 아닌 매빅 쓰리에는 없던 기존에 아주 옛날에 매빅 투에 있던 D-Log M을 다시 갖고 와가지고 항목을 늘렸는지 조금 의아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D-Log는 아이에스오 선택을 사백, 팔백, 천육백, 이렇게 세 단계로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 그 말인즉 다른 컬러들은 기본 base 아이에스오가 백인데 비해서 D-Log는 base 아이에스오를 두 스탑 올린 사백부터 사용하다 보니까 노이즈가 조금은 더 생길 수밖에 없고요. 이게 four third 센서를 사용하는 기본 이십사 밀리미터 하셀블라드 카메라야 센서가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에 노이즈 억제력도 괜찮을 거라고 볼 수 있는 반면에 일 인치가 안 되는 일 점 삼분의 일 인치를 사용하는 새로운 칠십 밀리미터 준망원 카메라의 base 아이에스오를 사백까지 올리는 건 디제이아이로서도 노이즈에 대한 부담이 좀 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그래서 base 아이에스오를 백부터 백, 이백, 사백, 팔백, 천육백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D-Log M을 다시 갖고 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준망원 카메라에 D-Log M을 넣어주면서 두 개의 화각에서 이제 로그 촬영을 할 수 있게 됐는데요. 아무리 같은 D-Log라고 해도 뒤에 M이 붙었다는 거는 뭔가 어딘가는 다른 컬러 profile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서로 다른 이 컬러 profile을 가진 영상을 나중에 색 작업을 하게 되면은 조금 색이 튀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도 있어서 그런 post 작업 시에 색이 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기본 카메라에도 같은 컬러 profile인 D-Log M을 넣어주게 됐고요. 결과적으로 이제 광각 촬영을 할 때에도 base 아이에스오를 백부터 쓸 수 있어서 기존 로그 영상보다는 노이즈가 적은 영상을 촬영할 수도 있게 됐다. 이런 특징 역시 볼 수가 있겠네요. 하지만 D-Log M을 사용하던 매빅 투 프로의 최대 dynamic range가 영상 기준으로 십일 stop이었던 데 반해서 매빅 쓰리 라인업이 사용하는 D-Log의 dynamic range는 십이 점 팔 stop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은 shadow와 하이라이트의 디테일을 담아내야 하는 촬영에서는 여전히 D-Log로 촬영을 해주는 게 좋겠죠. 제가 오늘 매빅 쓰리 리뷰를 하면서 이 새로 달고 나온 삼 배율 렌즈 얘기를 위주로 하는 이유는 일단 기본 화각의 하셀블라드 카메라는 기존과 동일하고요. 망원 카메라가 이제 백육십이 밀리미터에서 백육십육 밀리미터로 바뀌고 조리개가 에프 사 점 사에서 에프 삼 점 사로 더 밝은 렌즈를 채용했다고는 하는데, 앞에서 이정표를 촬영한 걸 보여드린 것처럼 사 밀리미터 정도의 아주 미세한 차이는 생겼지만 어, 글쎄요, 이 망원 카메라가 매빅 쓰리 대비 획기적으로 엄청나게 디테일이 살아났다, 이 정도는 아니라서 이 부분은 좀 말씀드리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매빅 쓰리 프로의 삼 배율 칠십 밀리미터 준망원 카메라로 촬영을 하다가 피사체가 멀어지면서 이제 칠 배율 백육십육 밀리미터 망원 카메라로 바꿔서 촬영을 한 영상이거든요. 제가 기존 매빅 쓰리 라인업의 하나인 매빅 쓰리 시네로 백육십이 밀리미터 카메라를 몰디브에서 자주 사용하면서 촬영해온 footage를 많이 봤지만 엄청난 디테일의 차이가 생겼다, 이런 걸 느낄 정도는 아니었고요. 역시 메인 카메라로 사용하기에는 여전히 무리가 있는 정도의 화질이라고 보여요.
이게 약간 어떤 느낌으로 저한테 다가오냐면, 매빅 쓰리를 처음 출시하면서 디제이아이가 이 매빅 쓰리의 백육십이 밀리미터 망원 카메라를 탐색용, 촬영용이 아닌 탐색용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매빅 쓰리 프로를 출시하면서 센서도 동일한데 기존 카메라가 아닌 조금 더 밝은 렌즈를 쓰고, 그리고 화각도 백육십이 밀리미터에서 백육십육 밀리미터로 아주 미세하게 바꿔놓고, 이거는 우리가 탐색용이 아니라 처음부터 망원 촬영을 위해서 새롭게 만든 카메라다, 이런 느낌을 주려고 했던 건 아닌가. 이 오피셜 영상만 봐도 마치 이 망원 카메라가 엄청 뛰어난 화질을 자랑하는 것 마냥 전혀 새로운 카메라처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기존 매빅 쓰리 망원 카메라보다 좋아진 건 사실인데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고 봐요. 그럼 과연 기존 매빅 쓰리 유저분들이 이 매빅 쓰리 프로로 기변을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라는 부분을 좀 얘기를 해보면, 심지어 지금 매빅 쓰리 프로가 출시되면서 기존의 매빅 쓰리는 단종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새 렌즈까지 달고 나온 이 매빅 쓰리 프로를 기존 매빅 쓰리보다 저렴하게 또는 거의 같은 금액으로 출시를 했단 말이죠. 기존 매빅 쓰리 유저분들은 좀 배신감을 느낄 것 같아요. 마치 미완성의 프로토타입을 판매해놓고 이제 와서 완성작을 출시한 느낌? 근데 심지어 가격도 저렴해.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어, 그래서 기존 매빅 쓰리 유저분들이라면 이 칠십 밀리미터의 준망원 카메라가 참 좋긴 좋은데 이 화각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게 아닌 분들은 굳이 기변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칠십 밀리미터 카메라가 하나 더 들어가다 보니까 무게도 팔백구십오 그램에서 구백오십팔 그램으로 육십 그램 정도 늘었고요. 그래서 비행시간이 스펙상으로는 사십육 분에서 사십삼 분으로 줄었다고 큰 차이가 없는 것처럼 얘기는 하는데, 제가 체감하기에는 한 십 분 정도는 줄었다라고 느껴지거든요. 저는 이제 매빅 쓰리 시내 비행시간에 익숙하다 보니까 대충 어느 정도 비행하면 이 정도 배터리가 남을 거다라는 경험상의 예상치가 있는데, 매빅 쓰리 프로를 비행하면서는 그 배터리가 뚝뚝 떨어지는 게 막 느껴질 정도라서 비행시간이 중요하신 분들이라면은 기존 매빅 쓰리를 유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이 매빅 쓰리 프로로 기변을 하면 좋은가? 제가 볼 때는 행사 같은 거 촬영 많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는 이 매빅 쓰리 프로의 칠십 밀리미터 준망원 카메라가 아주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행사장으로 드론을 가깝게 날리면 사람들이 신경 쓰여서 다 위에만 쳐다볼 테니까 가까이 날릴 수가 없거든요. 그럴 때 이제 기본 하셀블라드 카메라로 촬영하는 것보다 세 배 정도 거리를 두고서도 이렇게 충분히 훌륭한 화질의 영상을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행사 촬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기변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근데 기존의 매빅 쓰리를 사용하셨던 분들이 아니라 이제 막 드론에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기종에서 업그레이드 하려고 알아보시는 분들이라면 이건 정말 획기적인 드론이에요. 그냥 사세요. 매빅 쓰리는 더 이상 업그레이드 될 게 없어요. 프로까지 나왔으니까. 매빅 쓰리의 완성작은 이 매빅 쓰리 프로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매빅 투에서 매빅 쓰리로 넘어오는데 거의 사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죠. 이제 새로운 매빅 포가 나오기 전까지는 꽤 오랜 시간 동안 이 매빅 쓰리 프로가 최고의 드론으로 자리매김할 거라고 장담할 수 있을 만큼 기본 핫셀블라드 카메라 정말 훌륭하고요. 이번에 새로 장착된 칠십 밀리미터 준망원 카메라도 어, 저는 이것 때문에 매빅 쓰리 시네를 쓰고 있는데도 이거는 진짜 탐난다 싶을 정도로 어, 진짜 생각 이상으로 매우 좋아요. 그리고 백육십육 밀리미터 망원 카메라 역시 메인 카메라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화질은 아니지만 제가 매빅 쓰리 시네를 가지고 몰디브에서 이런 영상을 촬영해서 충분히 브이로그의 멋진 한 장면으로 활용을 해와 봤기 때문에 있으면 꽤나 쓸만하다는 건 잘 알고 있거든요. 나는 다른 건 다 모르겠고 입문용 드론이라도 최고의 드론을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매빅 쓰리 프로를 사세요. 이게 드론을 처음 날리시는 분들도 쉽게 쓸 수 있는 재밌는 기능들도 또 되게 많거든요. 내가 조종하지 않아도 나를 알아서 따라오면서 찍어주는 액티브 트랙, 버튼 하나만 누르면 알아서 기가 막힌 영상을 촬영해주는 퀵 샷, 그리고 여러 퀵 샷을 하나로 묶어가지고 온전한 하나의 영상을 만들어주는 마스터 샷도 있고요. 그리고 일반 사진뿐만 아니라 백팔십 도 파노라마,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사진까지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알아서 찍어주는 입문용으로도 진짜 매력적인 드론입니다. 그리고 이게 전후, 좌우, 상하 모든 방향의 충돌 방지 센서가 있어서 다른 어떤 드론보다 안전하게 비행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막 드론을 시작하시는 초보분들께도 아주 훌륭한 드론이 되어줄 거라고 봐요. 이제 드론 사고 사백삼십오만 원 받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 텐데요. 오늘 영상 제목 때문에 클릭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드론을 샀는데 사백삼십오만 원을 준다고? 이게 무슨 말이지? 지금부터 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는 드론 때문에 여행지원금으로 지금까지 천오백만 원을 받은 사람이거든요. 제 유튜브가 구독자가 늘어나기 시작한 게 매빅 미니, 매빅 에어 투 이 드론들을 리뷰하면서부터였고, 그러고 나서 이제 유튜브 채널이 있으니까 지자체별 한 달 살기 사업에 여행지원금을 받고 참가를 할 수가 있었죠. 제가 여기에 함평에서 한 달 살기를 시작하면서도 이천이십삼 한 달 살기 공짜로 하는 법 영상을 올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 영상 댓글에 어, 나는 에스엔에스를 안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하시는 걸 봤어요. 드론을 사셔서 주말마다 어디든 가세요. 가시고 드론으로 예쁜 영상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시고 꾸준하게 한 주에 하나씩 다양한 여행지의 드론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다 보면 이런 지원금을 받고 여행하는 기회들이 반드시 생겨요. 특히 드론 날리시는 분들은 이제 나중에 어느 정도 날리다 보면은 어딜 가셔도 드론을 날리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저도 잘 알거든요. 근데 일반인들은 드론 촬영 허가를 받기가 쉽지 않은 곳이 있어요. 국립공원.
근데 이 지자체 한 달 살기 사업에 참가를 하시면은 한 달 여행지원금으로 최대 사백삼십오만 원을 지원해주는 건 물론 국립공원 드론 촬영 허가까지 지자체에서 바로 해줍니다. 엄청나죠? 네, 드론 리뷰인데 이런 꿀팁까지 알려드려요. 네, 지자체 지원금을 받고 한 달 살기 하는 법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팝업 창이 뜨는 이 영상을 봐주시면 되고요. 그럼 지금부터는 이 매빅 쓰리 프로에도 어, 다양한 구성이 있는데 어떤 구성을 사야 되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함께 고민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매빅 쓰리 프로는 기본적으로 알씨 구성과 알씨 프로 구성, 그리고 시네 프리미엄 콤보 구성으로 출시가 됐는데요. 일반적인 취미로 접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안에서 굳이 더 비싼 알씨 프로 구성이나 시네 프리미엄 콤보 구성을 사실 필요가 없겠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DJI 알씨는 미세 조종이 잘 안 돼서 DJI 미니 쓰리 프로의 기본 구성으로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미니 쓰리 프로를 날릴 때 이 알씨보다는 알씨 프로를 연동해서 날리거든요. 근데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날려야 되는 기존의 조종기 알씨 엔 원보다는 확실히 편의성 면에서 좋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편의성도 적당히 챙기시면서 가격도 적당한 걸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알씨 구성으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나는 제대로 아주 미세한 조종까지 마스터해서 드론으로 작품을 찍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호 감도도 더 좋고 조종 반응성도 정말 뛰어난 알씨 프로 구성을 구매하시면 되겠어요. 알씨 구성 대비 구십만 원 정도 비싸긴 한데 이 알씨 프로 조종기를 따로 사려고 하면 백이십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아예 나중에 중복 투자를 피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조금 더 비싸더라도 이 알씨 프로 구성을 구매하시는 게 전체적으로 영상 퀄리티를 좀 더 쉽게 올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그리고 뭐 상업 촬영 하시는 분들은 따로 고민하실 거 있나요? 그런 분들은 당연히 ProRes 포투투 코덱을 사용할 수 있고 일 테라바이트 내장 에스에스디가 들어있고, 그리고 더욱 시네마틱한 영상 촬영을 위해 모션 블러를 주려고 하면 엔디 필터가 필수잖아요. 엔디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필터가 기본 제공되는 시네 프리미엄 콤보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디제이아이의 새 드론 매빅 쓰리 프로 과연 무엇이 달라졌으며 어떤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음, 저도 매빅 쓰리 시네를 사용하고 있지만 이 매빅 쓰리 시네를 떠나보내고 매빅 쓰리 프로를 새로 드리고 싶을 만큼 완성도도 매우 높고 진짜 훌륭한 드론이면은 틀림없는 것 같아요. 어, 매빅 쓰리 프로 구매하려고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만 고민하시고 바로 구매하셔도 좋을 만큼 진짜 추천해드리는 제품이니까요. 어, 제가 오늘 아래 고정 댓글에 걸어드리는 효로로몰에서 꼭 사은품 받으시면서 구매하시기를 바라고요. 저는 이제 오늘로써 한평 한 달 살기도 끝이 났는데 이제 다음에 새로운 곳에서 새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또 봐요. 안녕.